저는 육십 대 초반 외동아들을 둔 엄마입니다. 아들이 드디어 결혼할 여자친구를 데려왔어요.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. 가족 얘기를 꺼내면 너무 완벽한 답만 하더라고요. 상견례 얘기가 나오자 상대 집에서 이러는 겁니다. 그냥 웨딩홀 시식으로 같이 하시죠. 평생 한 번뿐인 상견례를 시식 겸으로요. 결국 한정식집에서 상견례를 했는데 우리 부부는 정장 차림. 그런데 사돈될 사람들이 등산복을 입고 들어왔습니다. 그날부터 마음에 불길한 예감이 피어올랐어요. 며칠 뒤 우연히 예비 며느리 에스엔에스를 보게 됐습니다. 거기엔 상견례 때 했던 말과 정반대의 글들이 적혀 있었어요. 부모의 잦은 폭력, 별거, 이혼, 경찰, 그리고 이런 문장. 우리 가족은 한 번도 화목했던 적이 없다. 상견례 자리에서 화목한 집안에서 자랐다던 그 아이. 전부 거짓말이었습니다. 아들의 인생이 걸린 결혼. 저는 지금 이 결혼을 허락해야 할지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후 이야기와 아들과의 갈등, 그리고 제가 알게 된 예비 며느리 집안의 진짜 민낯이 궁금하시다면 상세한 풀스토리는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